미국을 지탱하는 강한 힘은 바로 정보력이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정보기관 CIA가 있다. 15년의 추적 끝에 나치 전범 아이히만을 체포하여 이스라엘 법정에 세운 모사드. 100년 만에 공개석상에서 모습을 드러낸 영국의 정보기관 MI6.
일본 참의원 국가안전보장특별위원회는 알 권리의 침해 우려가 있는 특정 비밀보호법 제정안을 집권 자민당과 연립여당 공명당의 찬성으로 가결했습니다.
최근 일본은 비밀보호법을 제정하였다. 국가 안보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방위, 외교, 스파이 활동, 이 모든 정보를 특정 비밀로 지정하였다. 대한민국은 현재 북한과 정전 중이다. 정전은 교전 중에 있는 양방이 일시적으로 전투를 중단하기로 합의하여 맺은 협정을 말한다. 불안정한 3대 세습. 북한은 공포와 탄압의 암흑기로 접어들고 있다.
광명성 3호 2호기 위성 발사 성공! 12월 10일 평안북도 철산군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운반 로켓 은하 3을 통한 광명성 3호 2호기 위성의 발사가 성공했습니다.
북한은 내일 미사일을 쏜다고 하고 그동안 남북관계에서 쿠션 역할을 하던 개성공단이 2004년 가동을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멈췄습니다.
이석기 의원과 통합진보당 관계자들은 이른바 RO라는 지하혁명 조직에서 북한이 남침할 수 있도록 무기를 훔쳐서 우리나라의 기관시설을 습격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위를 더 강화하는 것 같습니다. 입법권까지 준다 이런 내용이에요.
눈 가려지고 귀 막고 팔이 잘린 정보기관은 절대 있을 수 없다.
국정원의 보고 내용을 요약해보면 일단 김정은 1인 지배체제가 좀 더 강화되고 있다. 그리고 장성택의 실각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국정원은 보고 있고요. 앞으로
대북 휴민트가 되살아나고 있고 국정원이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다 하는 이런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유와 진리를 향한 무명의 헌신. 대한민국에는 국가정보원이 있다.